도로에서 신호 대기 중인 차량에서 내린 한 남성이 옆 차선에 정차한 벤츠 차량으로 다가가 소변을 보는 영상이 공개돼 논란이 되었습니다. 유튜브 채널 한문철 티비에는 최근 신호 대기 중 벤츠를 향해 걸어온 남성이 한 일은 역대급 황당하고 민망한 영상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교통사고 전문인 한문철 변호사는 제보받은 블랙박스 영상을 공개했는데 이 영상에는 지난 일 일 도로 한가운데에서 한 남성이 상의를 탈의한 채 맨발로 승용차 조수석에서 내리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이 남성은 차선을 넘어 신호 대기 중인 벤츠 승용차 쪽으로 걸어갔고 갑자기 바지를 내린 뒤 차를 향해 소변을 봤습니다. 신호가 바뀌고 차들이 출발하자 남성은 당황한 듯 주변을 살폈습니다. 하지만 곧바로 자리를 뜨지 않고 한동안 도로 위에 서 있었습니다. 네티즌들은 웃을 일이 아닌 것 같다. 마약한 게 아닌지 의심된다. 벤츠는 무슨 죄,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. 이게 가능한 일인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노상방뇨는 경범죄처벌법 제삼 조에 위배되는 불법 행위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 또는 구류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